이 용어들만 알면 세계 어느 공항이든 오케이.
왕초보
해외여행 가이드. 참고, 여행 전문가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항에서 꼭 알아야 하는 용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어들만 알면 세계 어느 공항이든 오케이. 지금 바로 가보시죠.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여권입니다. 여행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여권이고 여권은 세계 어디를 가도 passport입니다. 해외에서 직원이 여권을 보여주세요 라고 할 때 passport라는 단어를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라와 지역에 따라 pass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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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port 등 다양한 발음으로 들을 수 있지만 여권은 어느 나라를 가든 passport입니다. 다음은 체크인, 탑승 수속입니다. 지난 5편에서 체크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탑승 수속, 체크인은 체크인입니다. 체크인할 때 붙이는 수화물은 baggage, baggage입니다. 공항에서 수화물을 말할 때는 baggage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여권은 passport, 여권은 passport, 탑승 수속, 체크인은 check-in, 체크인은 check-in, 수화물은 baggage, 수화물은 baggage 라는 말입니다.
다음은 비행기 티켓, 탑승권입니다. 탑승권은 boarding pass, boarding pass입니다. 해외에서 직원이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라고 할 때 boarding pass라는 단어를 알아들으면 됩니다. 탑승구와 탑승 시간은 지난 6편 비행기 티켓 보는 방법에서도 알아봤었습니다. 탑승구는 gate, gate이고 탑승 시간은 boarding time, boarding time입니다. 해외에서 내가 탈 비행기를 타려면 몇 번 게이트로 가야 하는지, 탑승 시간인 boarding time은 몇 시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탑승권은 boarding pass, 탑승권은 boarding pass, 탑승구는 gate, 탑승구는 gate, 탑승 시간은 boarding time, 탑승 시간은 boarding time 이라는 말입니다.
다음은 출발과 도착, 환승입니다. 공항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 출발하는 곳이 있고 비행기를 타고 온 사람들이 도착하는 곳이 있고 버스나 지하철을 환승하는 것처럼 비행기를 환승하는 곳도 있습니다. 내가 비행기를 타고 출발하는 상황인지, 방금 비행기에서 내려서 도착을 했는 상황인지, 비행기 환승을 해야 하는 상황인지에 따라 가야 할 곳이 다릅니다. 공항에는 출발, 도착, 환승하는 곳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표지판들이 정말 많이 있고 이 표지판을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세계 어느 공항을 가도 출발은 departure, departure이고 비행기가 뜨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출발은 departure입니다.
세계 어느 공항을 가도 도착은 arrivals, arrivals이고 비행기가 내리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도착은 arrivals입니다. 세계 어느 공항을 가도 환승은 transfer, transfer이고 비행기 두 대가 연결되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환승은 transfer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출발은 departure, 출발은 departure, 도착은 arrival, 도착은 arrival, 환승은 transfer, 환승은 transfer 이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선과 국제선 입국 심사입니다. 한 나라에서 같은 나라로 가는 국내선 비행기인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가는 국제선 비행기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가야 하는 출발이 국내선 출발인지 국제선 출발인지를 알아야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국내선은 domestic, domestic이고 국제선은 international, international입니다. 국내선 출발하는 곳은 domestic departures, 국제선 출발하는 곳은 international departures입니다. 국제선 비행기에서 내려서 도착을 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하는데 입국 심사는 immigration, immigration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면 먼저 도착을 뜻하는 arrivals 표지판을 따라가고 그 후에는 입국 심사를 뜻하는 immigration 표지판을 찾아가면 됩니다. 입국 심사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국내선은 domestic, 국내선은 domestic, 국제선은 international, 국제선은 international, 입국 심사는 immigration, 입국 심사는 immigration 이라는 말입니다.
이 사진들은 치앙마이 공항의 표지판들입니다. Domestic Check-in, 국내선 체크인과 International Check-in, 국제선 체크인 카운터 가는 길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 표지판은 International Check-in, 국제선 체크인 카운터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표지판은 Immigration, 입국 심사하는 곳과 Gate, 출발하는 탑승구 가는 길, Transfer Counter, 환승 카운터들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 표지판은 International Departure, 국제선 출발하는 곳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 표지판은 Arrival, 도착과 Transfer, 환승하는 곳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단어는 치앙마이 공항뿐 아니라 모든 해외 공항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오늘 알아본 단어들만 기억하면 공항에서 안내 표지판을 쉽게 알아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Passport, 여권,
여권은 passport,
Check-in, 체크인,
체크인은 check-in,
Baggage, 수화물.
수화물은 baggage,
Boarding pass, 탑승권.
탑승권은 boarding pass,
Gate, 탑승구.
탑승구는 gate,
Boarding time, 탑승 시간.
탑승 시간은 boarding time,
Departures, 출발.
출발은 departure,
Arrivals, 도착.
도착은 arrival,
Transfer, 환승.
환승은 transfer,
Domestic, 국내선.
국내선은 domestic,
International, 국제선.
국제선은 international,
Immigration, 입국 심사.
입국 심사는 immigration.
추가로 알려드릴 용어입니다. Baggage claim, 수화물 수취, 공항에 도착하고 짐을 찾는 곳을 뜻합니다. Foreign, foreigner, 외국에, 외국인을 뜻합니다. 우리가 해외 공항에 도착하면 우리는 그곳에서 외국인이므로 foreign, foreigner 표시가 있는 곳에서 입국 심사를 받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단어들은 세계 공용 단어입니다. 세계 어느 공항을 가도 이 단어들로 통하니 이 단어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 알아본 단어들을 꼭 기억하자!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영상을 다시 보면 된다는 말입니다.
현재까지 2인 기준 여행 비용입니다. 지금까지의 누적 금액은 여권 사진 2만원, 여권 5만 3천원, 왕복 비행기 티켓 35만원 곱하기 2에 더하기 5일 숙박비 15만원을 하면 99만 6천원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편에서 만나요.
참고, 여행 전문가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왕초보.
해외여행 가이드.